단결 무적 칼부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육십 회차 오로지 직진으로서 내배는 내가 직접 노를 저어서 장산범 이교관하고 같이 훈병 여러분 농협에 꼭 입성할 수 있도록 해보죠. 천백육십 회차 기순이 훈련 잘 받고 계시죠? 대단히 고생 많습니다. 로또는 오로지 창조정신으로서 생각을 정리해서 계속 밀고 가야지 됩니다. 로또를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벽에 부딪힐 때는 자, 번호를 토해낼 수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자, 훈련 실시합니다. 오늘은 자동 다섯 게임을 갖고 오로지 자동에서도 자, 뭐 국군들 많다입니까? 특수부대, 육군, 뭐 공군, 해병, 해군, 공수특전단, 에이치아이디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만 부대가 많이 있다입니까? 그래서 오로지 뭐 대빵, 찍빵, 뭐 수동조합만 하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서 한번 들이밀겠습니다. 자, 작전 계획을 짜서 전략적으로 돌격 앞으로 갑니다. 그럼 공격 갈게요. 천백육십 회차 로또훈련소 티비에서 제공하는 첫 번째, 여러분 A번의 첫 번째 게임입니다. 십오, 십육 또 이웃수가 나오죠. 옷에 이웃수 들어붙는 거는 유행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이웃수 십오, 십육 차고 삼일삼이 쿵짝쿵짝 네 박자네요. 자, 십오, 십육, 삼일삼이 좋습니다. 사삼 한칸 건너뛰고 사오. 자, 이웃수 비스무리하게 사삼사오. 자, 앞에 두 수는 다 붙었습니다. 찰떡궁합입니다. 자, 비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이 번, 구 번, 구 번 지난주 나왔던 당첨볼입니다. 자, 이 번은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번은 저희 한수입니다. 삼십일 번 이공삼이, 삼십팔 번도 지난해 차 나온 번호죠. 사십사 번. 그래서 이 번 천백육십 회 차에는 사십 번대가 강하게 자 떠오릅니다. 여러분 사십 번을 꼭 데리고 가십시오. 사공사일 사삼사오 안 그러면 사십 번 여섯 개 주름이 다 적으세요. 사공사일 사삼 뭐 사십오 번까지. 그러면 오 등 한 게임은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십 번에 한번 보시죠. 일 번, 칠 번, 구 번 지난주에 나왔던 번호가 또 붙었네요. 보너스 칠 번, 구 번. 자, 뭐 이게서 구 번이 달아가 또 나옵니다.
십칠 번도 유력합니다. 십칠 번 너무 안 나왔다. 이십사 번 너무 안 나왔다. 삼십일 번 너무 안 나왔다. 자, D번에는 십육, 육 번 십육, 십팔, 삼이, 삼팔 또 나왔네요. 자, 이번 주에 삼십팔 번이 재출연할 것 같습니다. 삼 주 연속 출연해라. 니는 삼십팔 번 오번에 데리고 가볼게. 자, 여기 보면은 이번에가 상당히 좋은 수입니다. 십일, 십, 십칠 장기 미출수에 들어가는 수입니다. 십일, 십칠, 이십구 번, 삼십 번 이웃수 붙었습니다. 찰떡궁합입니다. 사공사이. 여러분 끝마무리 좋지요. 십오, 십육, 삼일, 삼이. 또 이쪽에 사공사일, 이구삼공. 자, 천백육십 회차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미소장이 제공하는 자동 다섯캠 너무 희한합니다. 그, 그렇지요. 자, 시작은 십오, 십육, 삼일, 삼이 이웃수, 마무리는 사공사일, 이구삼공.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천백육십 회차 로또훈련소티비에서 제공하는 자동 다섯 게임은 이 번호가 이웃 숫자가 이렇게 나오지만은, 자, 로또 복구에는 정문, 정답이 없습니다. 어떻게 튀어나갈지 없습니다. 자, 지난해 차 나온 번호가 사수 그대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한 수 나올 수도 있고 비끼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각오를 하고 전략을 짜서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내일은 여러분들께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대대대 대빵 동생 찍을 직자에 빵빵빵 터지는 찍찍찍 빵빵 방송을 하겠습니다. 대빵도 시청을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 마치겠습니다.